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시니라. 소라 땅의 단 지파의 가족 중에 마노아라 이름하는 자가 있더라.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 이르시되 보라, 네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러므로 너는 삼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어나서 낳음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이에 그 여인이 가서 그의 남편에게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 내게 오셨는데 그의 모습이 하나님의 사자의 용모 같아서 심히 두려움으로 어디로부터 왔는지를 내가 묻지 못하였고 그도 자기 이름을 내게 이르지 아니하였으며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하더이다 하니라. 마노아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주여, 구하옵나니 주께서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에게 다시 오게 하사 우리가 그 낳을 아이에게 어떻게 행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치게 하소서 하니 하나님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시니라. 여인이 밭에 앉았을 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다시 그에게 임하였으나 그의 남편 마노아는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여인이 급히 달려가서 그의 남편에게 알리어 이르되 보소서, 전일에 내게 오셨던 그 사람이 내게 나타났나이다 하매 마노아가 일어나 아내를 따라가서 그 사람에게 이르러 그에게 묻되 당신이 이 여인에게 말씀하신 그 사람이니이까 하니 이르되 내가 그로다 하니라. <clears throat> 이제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우리가 그에게 어떻게 행하리이까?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삼가서, 함께 읽겠습니다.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을 다 지킬 것이니라 하니라. 어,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다시 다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어, 행함으로 하나님께서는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민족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셨다는 이야기로 오늘 본문 말씀을 시작을 합니다.
어, 그때 소라 땅에 있는 단 지파의 가족 중에 아주 작은 그 어, 지파의 그 가족 중에 마노아라는 사람이 있었고, 그 아내가 임신하지 못하여 출산하지 못했을 때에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셔서 그에게 그가 곧 임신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리고 그에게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부정한 것을 먹지 말아야 한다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 명령을 전하죠. 또 그가 낳을 아들은 나실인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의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는 구원자가 될 것이라는 어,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이 여인은 바로 그 남편에게 가서 그 자리에 그가 하나님의 사람 사자를 만났을 때 남편이 그 자리에 없었기 때문에 남편에게 가서 달려가서 자신이 만난 그 하나님의 사람과 그가 자신에게 전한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그러자 그 남편은 그 아내의 말을 어, 있는 그대로 믿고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기도를 하면서 자신도 자신의 아내가 만났던 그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서 어, 그 자신의 아내가 들었던 어, 자신이 아들을 낳게 됐을 때 아들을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를 어, 가르쳐 달라고 직접 듣기를 원한다고 하나님께 기도로 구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어, 다시 하나님의 사자가 그 여인의 눈앞에 나타나게 되자 여인은 어, 다시 남편에게 가서 남편을 불러오고 어, 남편이 그 사람을 보면서 이제 믿음을 고백을 합니다. 이제 당신의 말씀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라고 고백을 하죠. 그리고 그 아이를 어떻게 기르며 어떻게 행하여야 되는지를 다시 물으며 나아갑니다. 그때 하나님의 사자는 친히 그 남편에게, 그 여인의 남편에게 그 똑같은 말을 그에게 전해줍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깨닫게 되는 몇 가지 사실이 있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믿음을 갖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믿음은 아무 때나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내 스스로 무엇을 할 수 있을 때, 내가 하는 일이 잘 되고 있을 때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갖고 싶어도 가질 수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내 스스로 모든 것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더 이상 남아있지 않을 때, 모든 희망이 사라졌을 때, 그때야 비로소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임신하지 못한 한 여인을 찾아오셔서 그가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시죠. 그때 그 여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게 됩니다. 어쩌면 그는 자신의 노력으로 아이를 갖지 못한다는 것을 마침내 깨달았기 때문에 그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을 아마 그는 붙잡았을 것입니다. 가장 절실할 때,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때에 그곳까지 내려가게 됐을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갖게 됩니다.
둘째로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마노아는 자신의 아내를 통해서 어, 그 하나님의 이야기를 전해 듣게 됐죠. 그러자 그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자신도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서 그 이야기를 직접 듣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하나님께 고하며 나아가게 되죠. 그러자 하나님은 그의 음성을 들으시고 하나님의 사자를 그에게 보내십니다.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신뢰하기 위해서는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살아있는 그 말씀이 나에게 찾아와서 나에게 직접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기를 우리가 간절히 구할 때 하나님은 마노아의 음성을 들으신 것처럼 똑같은 이야기를 할지라도 우리를 다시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직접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알게 해주십니다. 그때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정말 내 것으로 듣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직접 듣게 됐을 때만이, 깨닫게 됐을 때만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내가 하나님께 받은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선물이라는 것을 안다면은 그것을 더 이상 나를 위해 사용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정말 힘들 때 하나님의 응답으로 은혜로 주신 것을 있죠. 오늘 본문 내용에 보면은 그들이 간절히 구했던 그 아들, 자녀가 하나님의 은혜로 그 마노아의 그 가정에 주신 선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것들, 예를 들자면은 내가 전에 누리지 못했던 지금은 갖고 있는 재정이라든지 물질이라든지 나의 건강이라든지 또 나의 자녀, 가족, 또 내가 가지고 있는 비즈니스나 어떤 내가 간절히 바랐던 그 기회들이 있습니다. 음, 그것들이 정말 내가 붙잡고 내가 만들어낸 어떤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선물이라는 것을 안다면은, 그것을 인정한다면은 우리는 그것을 더 이상 나를 위해 사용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더 얻으려는 노력을 이제 멈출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는 그것을 온전히 하나님께 돌려드릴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하는 그 모습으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마노아는 자신이 약속대로 하늘 아들을 얻게 되었을 때 그 아들을 어떻게 기르고 키워야 하는지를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우리 또한 내가 하나님께 받은 것, 한 선물, 선물로 은혜로 받은 그것이 어, 지금 내가 갖게 됐을 때 내가 그것을 마음대로 어떻게 그걸 사용할지를 결정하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하나님께 물어야 됩니다. 하나님께 그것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를 물어야 됩니다. 자녀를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를 물어야 되고, 내 비즈니스를 어떻게 어, 만들어 가야 되는지를 물어야 되고, 어, 그리고 내 삶, 내 건강, 내 시간을 어떻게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 방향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를 하나님께 직접 물으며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서 우리의 삶을 우리는 도로 받은 것, 선물로 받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어, 로마서에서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우리 그리스도가 어, 죽음을 죽으셨을 때 이제 어, 무덤에 묻히셨을 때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벌써 죽음을 경험했다고 바울은 이야기를 합니다. 때문에 우리의 삶은 천국에 감추어져 있는 것이며 우리가 지고 지금 살, 다시 돌려받은 이 삶은 더 이상 우리를 위해서 사용할 수 없는 삶이라고 바울은 강조하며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이 정말 사실이라면은, 내가 죽은 자가 은혜로 다시 돌려받은 것이라면은 나의 삶, 나의 그 나의 삶이 이 땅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 감춰져 있는 거고, 어, 이 땅에서의 삶은 천국으로 나아가기 전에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그 삶이 정말이라면은 나의 삶의 어떤 결정들과 내가 나아가, 나아가야 할 길들과 어떠한 모습을 살아나야 하는지 등을 마노아가 직접 하나님께 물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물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희망이 사라진 곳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이 행하실 일들에 대한 믿음을 갖게 됩니다. 우리가 믿음에 대한 어떤 가끔은 잘못된 생각이 있는데요. 그것은 하나님의 행하실 어떤 능력만을 믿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건강을 회복해 주시겠다고 하시거나 자녀를 갖게 해주겠다고 하시거나 아니면 기도의 응답을 해주겠, 해주시겠다는 어떤 말씀을 나에게 주시게 될 때, 아, 그렇게 되기만을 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라고 그 능력을 믿는 어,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나오는 믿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갖게 하심으로 행하시길 원하시는 일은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믿는 것뿐만이 아니라 비천한 자를 찾아오셔서 하나님이 직접 구원자가 되시겠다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와 하나님의 선하심을 다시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실 이유가 없는데 나를 돌보시고 찾아오시고 내 스스로 건질 자가 되지 못하고 아무도 나를 건져주지 못할 때 하나님이 직접 그것을 행하시겠다는 그 놀라운 은혜를 바라보는 것이죠. 그 믿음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다시 한번 바라볼 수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믿, 믿지 못해서 내 마음대로 길을 가겠다는 그 길을 멈추고 다시 돌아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명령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믿음으로 인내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은 꼭 자신의 뜻을 성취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완전한 은혜를 알게 하시죠. 내가 가진 것, 내가 누리는 것이 내 힘으로 지혜로 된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갖게 된 것을 믿는 사람은 자신이 얻은 것들, 자신이 마침내 소유하게 된 것을 하나님을 위해 내어놓고 하나님을 위해 온전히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우리가 기억할 때 자격 없는 자에게 구원을 허락해 주셨다는 그 사실에 우리는 감격하고 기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적어도 내 삶에서 내가 내 자신을 의로운 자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계속해서 죄에 무너지는 사람인지 그 사실을 내가 깨닫고 인정하게 된다면은 그 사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계속되는, 계속되는 은혜, 한 번으로 주어지는 구원이 아니라 계속해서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그 은혜에 감격하며 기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감, 감격 안에서, 기쁨 안에서 하나님을 위해 사는 삶을 다시 한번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 그가 하나님을 위해서 온전히 내어놓은 그 삶을 어, 그 사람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주위에 하나님을 경험해야 되는 그 사람을, 사람들을 건지시는 일에 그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나를 통해서 구원을 행하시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해, 알게 하시고 또 마침내 나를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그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 가장 낮은 자, 비천한 자, 어, 스스로 자신을 건질 수 없는 자를 찾아오셔서 주님께서 직접 그 구에게 구원자가 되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약속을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가 모든 희망이 사라진 곳에서 우리는 주님을 믿기 위해 어, 나아가길 원하지만 그러기 위해서 주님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주님, 오늘 내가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갈 때 어, 주님 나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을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붙잡음으로 주님의 선, 선하심, 주님의 행하실 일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 가운데 주님께서 오늘 나에게 명령하시는 그 하루, 그 삶을 온전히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받은 것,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온전한 은혜요 선물임을 고백할 때 주님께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게 되, 사용해야겠습니까? 라고 물어, 묻고 나아가는 겸손한 모습으로 주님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위해 나의 물질과 시간과 모든 것을 내어놓고 사용하게 될 때 주님 나를 통해 일, 일하시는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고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저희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저에게 주신 말씀 붙잡고 나아갈 때 어, 저희 상황을 돌보시고 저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의 말씀을 구하며 나아가게 해달라고 합심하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어, 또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 누린 것, 어, 너무 시간이 오래 지나서 그것을 내 것으로 생각하지는 않았는지 돌아보며 그것을 주님께서 은혜로 선물로 주셨다는 사실을 인정하며 주님을 위해 모든 것을 내어드릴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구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저희 교회 공동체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어, 담임 목사님, 그리고 소 목사님 지금 휴가 중에 계시는데 어, 그동안 어, 열심히 사역하신 그 가운데 그 영육간에 지금 필요하신 것들 어, 잘 휴식을 취하고 돌아와서 주님의 맡겨주신 사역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어, 우리 목사님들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